요번엔 좌비켜 손동작을 좀 배워볼 건데요. 여기에서 이제 좌비켜 손동작의 원리를 아시면 이제 다른 원리들이 다 쉬워져요. 그러니까 좌비켜에서 손동작을 이제 여성이 어떻게 움직이는 걸 남성이 알아야 리드하기가 이제 다 쉬워져요. 근데 이 원리가 다른 손동작도 다 마찬가지예요. 자, 하나 둘일 때는요, 남성은 이제 뭔가 시작을 해요. 근데 여성은 집에 있어요. 그러니까 남성이 시작하는 거하고 여성이 시작하는 거하고는 틀려요. 남성이 하나 둘에 시작하면 여성은 그때 집에 들어가요. 그리고 남성이 셋, 넷 하면 여성은 그때 출발을 해요. 그때 뭔가 패턴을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자, 아마 이제 하면 할수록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성은 하나 둘에 이제 집에 들어가요. 하나 둘에. 그러면 하나 둘에 그러니까 제자리에 있을 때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집에 들어가거든요. 항상 하나 둘에 집에 들어가요. 참 다섯 여섯에 같이 들어갔다 같이 하나 둘에 같이 출발하면 사계춤이 그렇게 어렵지를 않을 건데, 이 사계춤은 남자가 집에 들어가는 구간 타이밍, 여자가 집에 들어가는 구간, 그게 틀려서 남자가 어려운 거예요. 남자가 다른 것 때문에 어려운 거, 손동작이 막 무슨 서커스처럼 마술처럼 해서 어려운 게 아니고요. 내 발은 출발을 하지만 내 손은 여성을 또 집에 출발을 시키면 안 돼요. 예, 그게 그러니까 손하고 발하고 따로 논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3개월, 6개월 막 열심히 배워도 안 되는 이유가 이 내 손발을 따로 놓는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막 3개월, 6개월 막 돈 막 몇백만 원 들이고 시간 그냥 매일매일 뭐 열일 제치고 배워도 어려운 게 그렇게 손발이 따로 놀아야 돼요. 그 리드법이 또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손발이 따로 노시려면요, 하나 둘에는 이제 내 손에는 전혀 움직임이 없어야 돼요. 왜? 이거는 여성을 위해서 여성이 집에 잘 들어가라고. 내가 하나 둘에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여성이 집에 안 들어가고 그러면 박자 여섯 박자 패턴이 엉켜요. 예, 그래서 하나 둘에는 절대 손이 움직임이 없어요. 이제 손동작을 배우실 텐데 이제 그게 이제 원칙이에요. 명심하세요. 그리고 하나 둘에는 그래서 이렇게 돼요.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이 손, 내가 목 방향만 이렇게 바뀌게 되면 이 손이 내 왼쪽 갈비뼈 정도에 있어요. 하나, 둘, 이렇게. 예. 그냥 내가 움직이지 않다 보면 하나, 둘. 네. 그냥 내 몸통만 회전하면 하나, 둘. 그러면 이 손이 이 갈비뼈에 있어요. 내가 일부러 갈비뼈에 놓은 것도 아니고 이 손은 그대로 여성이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 놔두면 그냥 냅둬요. 그러면 내가 하나, 둘 갈비뼈에 있어요. 내 손이. 그 다음에 셋, 넷은 한번 해보실까요? 안 보이나? 자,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셋, 넷은 이제 여성이 이제 이렇게 지나가라고 내가 발은 비키고 여성은 보내줘야 돼요. 그리고 내 발을 살짝 비켜요. 여성이 여기 있던 여성이 이제 지나가라고 출발하라고 내가 살짝 비키면서, 내가 살짝 비키면서 셋, 넷 이렇게 예. 셋, 넷 하셨어요? 바로 같이. 예. 그리고 여성이 이렇게 지나가라고 내가 다섯, 여섯 손을 들어주면 들어서 돌려줘야 돼. 다섯, 여섯은 여성이 회전을 해요. 그래서 다섯, 여성이 일로 지나가요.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사기춤이 막 남성이 어렵다 어렵다 다 이해하는 이유가 여성은 또 이를 지나가요. 근데 나는 또 여성 있던 자리로 바로 가야 돼요. 이런 자세가 돼요. 발 하나도 어려웠는데 또 리드까지 하려니까 더 어렵죠. 그렇지만 이렇게 해야지 여성이 정확히 갈 수 있어요. 여성은 이제 이렇게 지나가요. 다섯, 여섯, 네, 이거예요. 그리고서는 또 아직 다섯, 그리고 또 다섯, 여섯에 나 끝났다고 손을 내려버리면 안 돼요. 여성은 집에 들어갈 때까지 내 손을 들고 있어줘야 돼요. 그래서 또 하나, 둘, 네. 하나, 둘에 이제 손이 천천히 내려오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떻게 이해가 가시나요? 말이 너무 길죠? <laughs> 설명이 너무 길어서 네, 헷갈리시죠? 자, 그럼 한 번 더 이제 또 따라해 보세요. 자, 이제 몇 번 따라해 보고 한번 혼자 해보시겠어요? 이게, 예, 제가 이제 몇 번 반복해 드릴게요. 이게 한 번에 알아듣기도 쉽지가 않아요. 자, 이제 오른손으로, 리드 오른손으로 이제 좌비켜 준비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둘일 때, 이제 손은 가만히 있고 몸만 움직이세요. 하나, 둘, 둘. 예, 그러면 이 오른 리드 손이 어떻게 돼 있어요? 네. 예, 갈비뼈 밑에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후진을 이제 살짝 비키면서 이렇게 보내주세요. 이렇게 지나가라고. 셋, 넷. 그 다음에 또 다섯, 여섯. 예, 다섯, 여섯에는 예, 여자가 회전을, 예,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요. 여자 머리 위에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 둘, 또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예. 자, 요거를 요거를 혼자 그냥 맨손으로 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도구를 좀 이용을 해요. 이게 레슨할 때도 맨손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이게 손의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이런 도구를 좀 이용을 하거든요. 한번 도구를 잡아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그냥 손바닥에 여자 손이다 생각하시고 올려놓으시면 돼요. 네. 네. 자, 이게 여자 손이다 생각하시고 올려놓으시고요. 자, 다시 시작. 하나, 아니, 삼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그 다음에 셋, 넷. 그 다음에 다섯은 내가 이제 이걸 좀 이렇게 보는 게 좋아요. 시선은 또 다섯, 여섯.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둘에 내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도구를 이용하시면 훨씬 더, 예, 예, 더 여성을 잡았을 때 손에 좀 힘도 생기고 감각도 생겨요. 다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거 막 흔들리지 마세요. 삼각형 할 때는 삼각형 할 때 그대로 갖고, 이게 삼각형 할 때 손을 흔들어 버리면 이게 모든 손의 움직임은 이 신호가 돼요. 그러니까 딱 필요할 때만 정확히 손을 이렇게 뭐 흔들든지 뭘 하셔야지, 필요 없을 때 흔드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삼각형일 때는 이게 흔들지 말아야 돼요. 아무 느낌이 없어야 돼요. 조용한 것처럼 고요한 것처럼 가만히 계셔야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다시. 자, 이제 혼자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손이 이제 이렇게 가운데 있겠죠. 손이 이렇게 가운데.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아, 하나, 둘이 스탑. 자, 하나, 둘, 서보세요. 다시 서보세요. 하나, 둘, 자, 이렇게. 요 갈비뼈 앞에 있어야죠. 지금 하나, 둘이 같이 왔어요. 그렇게 같이 오고 움직이면 안 되고요. 이게 이렇게 내 몸하고 이렇게 접혀야 돼요. 얘는 가만히 있는데 내 몸이 골로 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리면 안 돼요. 손이 여기로 와 있으면 안 돼요. 자, 다시 해보실게요. 자, 손이 이렇게 요 상태에서 여기 지금 요 거리도 이제 이걸 유지를 안 하시는 분들 계신데 여기는 한 30cm, 내 배꼽 앞으로 30cm 정도 유지를 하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예, 조금만 내리실게요. 자, 여기 30cm 유지하시고 자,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살짝 주시면 네, 네, 맞아요.
셋, 넷, 다섯,
네.
여섯, 넷. 그 다음에 하나, 둘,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넷. 네, 한번 다시 해보실까요? 자, 이거 오늘 가서 사모님하고 한번 해보세요, 연습.
네.
<laughs> 자, 저기, 구독해주시는 우리 회원님들 여러분들도 집에서 그냥 해보세요. 사모님이나 아니면 뭐 자제분들하고나 아니면 어머님, 아버님이나 뭐 그냥 해보세요. <laughs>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셋, 넷이 이제 또 이제 이렇게 가라는 신호.
넷,
셋, 넷. 지나가라는 신호를 남자가 해줘야 돼요. 이게, 예.
넷,
셋, 넷. 이게 다 남자가 신호를 정확히 해줘야 돼요. 그걸 습관을 들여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응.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예, 한번 다시 또.